자, 그래서 그 부분에서 제가 요런 어떤 기법을 가지고 쭉 사람들을 이렇게 코치를 해본 결과 어떤 거냐? 예를 들어서 A라는 사람이고 B라는 사람이 있으면 똑같은 그릇을 가지고 운의 상승기, 운의 쇠퇴기, 그 다음에 아주 극도로 나쁜 쇠퇴기 뭐냐? 이 A라는 사람은 이게 잘 구성되어 있는 사람은 비슷한 그릇과 비슷한 운을 간다고 할 때 10,000원을 벌어서 만 마이너스 9천, 9천원 쓰고 1,000원이 남더래요. 이 사람은 뭐냐? 운의 상승기에 그냥 1,000원이 돼요. 1,000원. 열심히 노력해서 1,000원, 1,000원 벌었다. 비슷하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운의 쇠퇴기에는 뭐냐? 계속 뭐냐면, 만 마이너스 9천 해서 1,000원 계속 들어오고, 그런데 나쁜 운에 이르니까 마이너스 만이 발생하더라고요. 마이너스 만. 이 마이너스 만이 어디서 발생하느냐? 자기가 하고 있는 일에서 발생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에 의하여? 인간관계라든지 금전거래 이런 것에 의해서 형님이 빌려가가 막 띠무부더래요. 그래서 결국 마이너스 만이라는 그 고달픔을 결국 겪음으로써 좋지 못하다는 것을 하게 되는 거죠. 그 다음 B 패턴은 뭐냐면 그냥 마이너스 만이다. 그냥 마이너스 만. 이게 뭐냐면 장사가 안 되면서 고달파지는 거예요. 예. 자, 더 나쁜 운을 만나니까 이 양반 어쩌느냐? 마이너스 1억을 댔다. 1억. 자, 마이너스 1억을 어떻게 했느냐? 빌려가지고, 예. 은행에 가니까 마이너스 1억 딱 적혀있다 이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래도 월급 주고 뭐 쓸 거 쓰고 생활하더라 이거예요. 이 양반은 뭐냐? 결론이 뭐냐? 박스떼기 들고 역 앞에 가 있더라. 이게 더 나쁘죠. 내용을 보면, 그죠? <laughs> 억대의 빚을 지고 있으니까 더 나쁘잖아요. 이건 그래도 이 경우에는 막 없어서 그렇지, 그죠? 뭐 잠자리가 좀 불편해서 그렇지 <laughs> 줄 건 없잖아요. 네. 이게 뭐야? 마이너스 한 1,000억 쯤 되면 뭐가 되는 겁니까? 마이너스 1,000억. 마이너스 1,000억 쯤 되면. 예. 그렇죠. 마이너스 1,000억 쯤 되면 이게 재벌이에요, 재벌. 그러나 아무나 마이너스 1,000억이 될 수가 없죠. 결국 뭐냐면, 이러한 어떤 인기적인 요소, 인기가 열려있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바로 운세의 쇠퇴기에도, 운세가 쇠퇴하고 있을 때도 이것이 잘, 이런 식으로 짜지더라 이거예요. 근데 운의, 뭐예요? 상승, 뭐예요? 저게 막혀있는 경우, 저게 막혀있는 경우는 이렇게 살더라. 예.
그래서 이제, 그냥 빈손으로 왔다 빈손은 간다. 이렇게. 인생은 나그네 길 이러면서, 그죠? 나그네의 삶과 재벌의 삶이 팔자가 유별난 것이 아니라 무엇이 이런 인기가 막혀 있느냐 열려 있느냐 따라서 다르더라 이거죠. 바로. 예, 그래서 이제, 이건 뭐 수없이 많은 그 실증을 해본 것이고, 또 그 작용은 또 그 아주 그 대단히 그 강력하게 이루어지는데, 이거 설명하려면 또 좀 시간이 걸려요. 자, 여기서 보통 이제 육해를 뭐로 보냐면 방계조상으로 봅니다. 방계조상. 방계조상. 그 다음에 천사를 보통 직계조상으로 봐요. 예, 직계조상. 그래서 이 뭐냐면, 이 사람과 이 사람의 차이는 뭐냐면, 이 방계조상의 기운, 방계조상의 기운 소통이거든요. 기운 소통. 이거 하면 조상과 단절. 단절. 이것이 결국은 어떤 패턴, 분명히 길흉과 부귀를 계속 무엇을 운에 의해서, 팔자에 의해서 길흉 부귀가 똑같이 흘러갔지만 실상의 내용은 크게 달라졌죠. 그죠? 그러니까